네, 여러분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주중에 프로토, 그리고 주말에는 승무패, 그리고 확률 높은 로또 경기를 분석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일자 아, 경기 한번 추천하겠습니다. 내일은 역시 그 샌프란시스코와 세인트 카디널스의 경기는 샌프란시스코의 핸디캡 승리, 일반승과 핸디캡 승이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템파베이와 클리 인디언의 경기는 역시 템파베이의 홈승, 그리고 템파베이의 핸디승과 그 다음에 그 기준점 팔 점 오 오버까지 가능한 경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이 저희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멤버십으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특히 브이아이피 멤버십 요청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실시간으로 횟수에 제한 없이 고배당 경기를 계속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은 최고의 적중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